크립토뱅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살펴볼 코인은 수이코인입니다. 수이코인은 23년도에 페이스북 출신 개발자들이 개발한 블록체인이고요. 기존 블록체인이 하나의 블록에 여러 가지 transaction을 보관하면서 처리했던 반면에 수이는 객체 중심 블록체인이라고 해서 하나의 transaction마다 하나의 태그를 붙여서 처리 속도를 굉장히 혁신적으로 증가시킨 그런 블록체인입니다. 기술력으로는 인정을 받고 있고요. 이번 영상에서는 수이에 관해 전반적으로 살펴보면서 우리가 수이를 통해서 수익을 낼 수 있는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수이를 보유하고 계신 분이거나 아니면 alt 시장에서 살아남을 코인을 찾고 계신 분이라면 수이를 집중해 주시기 바라고요. 꼭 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시작 전에 제가 그날 그날의 시황을 분석을 하고 코인들을 서칭을 하다가 그날 시황에 가장 상승 여력이 충분한 코인을 선별을 하고 제가 설정해 놓은 JL라인에서 제시해주는 매수 타이밍이 발생을 할 때마다 여러분들에게 이런 문자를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JL라인은 업비트나 빗썸에서는 제공해주지 않는 기능이기 때문에 트레이딩뷰에서 제가 설정을 해서 사용을 하고 있고요. 승률은 80에서 90% 정도가 되고요. 지금 같은 횡보장에서는 아주 유용하게 쓰일 수 있는 지표입니다. 제가 이 지표를 근간으로 아주 적절한 그리고 확실한 매수 타이밍이 포착이 되면 여러분들에게 이런 문자를 드리고 있습니다. 아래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숫자 6 또는 100이라고 남기시면 무료로 매일매일 이 문자 받아보실 수 있고, 단타로 누적된 수익을 올리시고 싶은 분들은 꼭 아래 번호로 숫자 6 또는 100이라고 남기셔서 문자 받아보시면서 점점 점점 증가해가는 시드의 즐거움을 누려보시기 바랍니다. 자, 우선 수이코인은 시가총액 기준으로 전세계 코인 중에 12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23년 5월에 런칭해서 이 정도 거래량, 시가총액을 유지하기는 어렵고요. 상당히 소프트 랜딩에 성공한 코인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수이코인은 객체 중심 블록체인의 형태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기존의 블록체인보다 굉장히 빠른 처리 속도를 자랑을 합니다. 처리 속도도 빠르고 비용도 작기 때문에 주로 NFT라든지 아니 게임 쪽에, 게임 산업 쪽에서 꽤 러브콜을 많이 받고 있고요. 수이코인의 어원을 보면 일본말로 물숫자에서 따왔다고 합니다. 미국 코인이긴 한데 물숫자에서 따왔고, 엔씨소프트에도 일정 부분 투자를 받았고요. 삼성넥스트에서도 꽤 많은 부분을 투자했다고 합니다. 파트너사는 아디다스 NFT 프로젝트와 파트너십을 맺어서 그 NFT 발행에 대한 프로젝트도 진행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내러티브가 정말 확실한 코인이죠.
처음에 런칭하자마자 지금 23년도에 런칭해서 지금 이렇게 소프트 랜딩을 한 코인은 찾아보기 드물고요. 충분히 발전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런 가벼운 블록의 구성이라든지 빠른 처리 속도, 저렴한 수수료 때문에 블록체인 상에서 구성되는 어플리케이션인 DApp에는 아주 적절하다, 그런 평가를 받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ETF도 신청이 들어간 상태입니다. ETF도 신청이 들어가서 아마 연내에는 승인이 날 것이다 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또한 일봉상의 차트를 보면 작년 10월부터 지금 현재까지 꽤 많은 기간 동안에 가장 큰 매물대가 4,000원대 유지되고 있습니다. 4,000원대 유지가 되고 있고 지금 현재 가격은 한 4,200원 정도 형성이 되어 있고, 지난 10월부터의 중앙 매물대는 4,700원 선 정도가 되는데 그 지금 중간에서 약간 눌림목이 생겨 있습니다. 이런 눌림목이 생긴 이유는 그 수이 재단에서 운영하던 세투스 프로토콜이라는 DEX 거래소가 있었었어요. DEX는 뭐냐면 Decentralized Exchange라 그래서 탈중앙화된 거래소를 얘기를 합니다. 근데 여기가 해킹을 당했습니다. 해킹을 당해서 2억 3천만 달러, 꽤 많은 돈이 해킹을 당하면서 수이 프로젝트에 대한 그 부정적인 의견이 팽배했었는데, 이 수이 프로젝트 같은 경우는 꽤 그 추종자들이 많습니다. 한 100만 명, 한 70몇만 명 정도 되는 추종자들이 끊임없이 수이에 대한 매수세로 작용을 해주고 있어서 지금 런칭한 이후에 일봉상으로 보면 거의 상승 추세를 한 번도 잃은 적이 없습니다. 그 상승 추세라는 건 뭐냐면 저점이 계속 높아지고 있다는 건데, 지금 어느 정도 조정을 받지만 결코 그 전저점을 깨지 않는 꾸준한 상승 추세를 유지하고 있다는 것은 기본적으로 수이 프로젝트를 추종하는 세력들이 많다라는 정도로 해석을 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이런 환경에서 ETF의 승인 같은 경우는 수이 프로젝트가 상승을 위한 굉장한 드라이브로 작용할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 신청은 들어가 있고 기술력도 인정을 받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ETF가 승인되는 것은 큰 무리가 없어 보이고, 기관들의 관심도 많이 받고 있고, 여러 가지 블록체인 상에서의 DApp을 구현하는 데는 최적의 조건을 갖고 있기 때문에 어떤 태생적인 한계, 즉 100억 개의 발행량 중에 지금 현재 나와 있는 33억 개, 잠자고 있는 거의 70%의 물량이 시장에 풀렸을 때 시장의 가격들이 어떤 영향을 받을지, 그런 물량들이 향후 시장이 움직일 때 어떤 식으로 제동을 걸지는 좀 두고 봐야 할 노릇이지만, 지금 현재 알트 코인들 중에서는 굉장히 우리가 주목해 볼 만한 코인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지금은 진입을 고려할 시점은 아니고요. 지금 전저점에 해당하는 4,200원 선을 지키고 다시 딛고 일어나서 최소한 4,700원 정도의 매물대를 돌파하고 나면 다시 한번 그래프를 예쁘게 그려볼 수 있는 코인인 것 같습니다. 제가 끊임없이 모니터링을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수이를 통해서 수익을 보실 수 있는 시점이 포착이 되면 문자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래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숫자 6 또는 100이라고 남기시면 수이에 관한 유익한 정보 받아보실 수 있고요. 생업에 종사하시느라 바쁘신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끊임없이 좋은 코인을 발굴하고 그 좋은 코인을 통해서 수익을 낼 수 있는 타이밍 포착이 되면 바로바로 여러분들에게 문자를 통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같은 리테일 투자자가 암호화폐 시장에서 제대로 된 수익을 거두기 위해서는 국가의 정책이라든지 아니면 기관의 움직임에 관한 정보, 고래의 움직임에 관한 정보, 경기 전반에 관한 매크로 데이터에 대한 분석이 선행되어야 됩니다. 이런 데이터들을 충분히 분석을 하고 나면 현재 시장의 방향성을 어느 정도 파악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방향성을 토대로 매매하는 방법이 달라져야 됩니다. 상승 채널일 때는 수익 구간을 길게, 하락 채널일 때는 수익 구간이 보이더라도 짧게 설정을 해야 승률을 높이고 착실한 수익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모든 것을 분석을 해서 정말 확실한 매수 타이밍이 포착이 되면 여러분들에게 이런 문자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날 시장 상황에 가장 맞는 코인을 선별을 하고 그 코인의 진입가, 목표가, 손절가 설정하고 행동 요령까지 첨부해서 매일매일 문자 드리고 있으니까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6 또는 100이라고 남기셔서 문자 받아보시면서 꼭 수익 보는 매매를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카드를 안 보고 포카를 칠 수는 없는 거죠. 최소한의 시장에 대한 공부와 포지셔닝에 대한 테스트를 병행을 하시면서 승률과 수익률을 조금씩 확인해 보시다 보면 이기는 습관이 붙을 수 있고요. 그 이기는 습관이 붙다 보면 어느새 우리의 시드는 급격하게 늘어나 있는 것을 목격하실 수 있을 겁니다. 제가 그 방법을 제시해 드리고 있으니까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6 또는 100이라고 남기시고 문자 받아보시면서 꼭 여러분 투자에 도움을 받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